안녕하세요, 공장리뷰입니다. 오늘 그 고프로용 마이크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이크에서 어, ETM 공공일하고 ETM 공공팔 마이크를 두 대를 설치했어요. 헬멧 안에. 어, ETM 공공일은 그 이어폰 쪽, 귀 쪽에 연결했고, 그 다음에 ETM 공공팔은 입, 입 쪽, 그러니까 말하는 입 쪽에 어, 설치를 했습니다. 주행 중에 얼마큼 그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잡음이 없게 들어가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따 전화도 하면서 같이 음성 녹음도 얼마큼 잘 되고 바람 소리도 제거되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예열하고 있습니다. 어, 헬멧을 그 쉴드를 닫은 상태고요. 음, 목소리가 잘 들어가야 될 텐데 좀 걱정입니다. 얼마큼 잘 들어갈지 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달리지 않으니까 성에가 좀 끼네요.
아, 모기 엄청 많을 텐데. 아, 이게 목소리가 잘 들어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아, 더워서 살짝만 열어놓고. 아이고, 더워. 네, 많이 쳐다보시네. 아, 더워. <laughs> 신기하신가 보네. 아이고, 덥다. 지금은 쉴드를 살짝 열어놨어요. 더워가지고. 아, 또 이게 핀낙이 없어요, 지금 이 투명 쉴드에는. 그래서 일단 좀 달려보면서 바람 소리나 이런 것들이 얼마큼 안 들어가는지 쉴드를 조금 열고 또 닫고 한 상태에서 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어우, 시원하다. 최고 시원함. 오른쪽으로 달리면서 전화해 볼게요. 전화, 전화를 신청했습니다.
여보세요?
어, 아빠 달리면서 테스트하는 중이야. 얼마큼 잘 들리는지, 잡음은 안 들어가는지 막 지직지직 됐잖아 옛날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없는지 좀 테스트하는 중이야 지금.
바람 소리 하나도 안 들려.
그래?
어, 그냥 아빠 목소리만 딱 정확히 들려. 전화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귀 딱 대가지고 오면서 아빠가 맨날 전화하는
어, 그렇구나. 아, 아직 끊지 마. 아직 끊, 끊으면 안 돼. 아빠 지금 달리면서도 헬멧 샤- 잠깐 내려놓고도 한번 테스트하는 중이거든. 지금, 지금도 어때? 잘 들려?
어, 아빠, 아빠, 근데 지금 아빠 그러는 거야?
어. 어?
언제 아빠 근데 몇 시, 몇 분에 들어올 거야?
어, 아빠 조금 한 십 분 정도 돌고 들어갈 거야. 얼마 안 걸려. 금방 테스트하는데 금방 하니까.
이따 들어가, 이 분.
어, 아빠 금방 들어갈 거야. 어.
아빠가 몇 분에 올 거야? 아홉 시 몇 분?
아, 이거 목소리가 잘 나와야 될 텐데 참 걱정이다. 걱정입니다, 걱정. 목소리가 잘 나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조금 열어도 목소리 잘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지직지직 파열음만 없으면 딱인데. 지금 테스트 중이니까. 테스트. 아, 달리면서 파열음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또 목소리가 다 들어가고 좋을 텐데. 잘 되네, 바람도.
응.
여보세요? 잘 들려? 어, 내 목소리 잘 들려?
어.
어, 지금 한 백 킬로미터 달리면서 지금 테스트하는 중이야. 얼마큼 잘 들리는지, 또 파열음은 없는지. 파열음 없어야 될 텐데 걱정이야. <laughs> 어, 뭐라고? 알았어. 이거 잠깐만 아직 끊지 마. 테스트, 테스트하는 중이니까.
그, 아우, 나 애들 거 준비하고 생겼는데 오빠 이거 방해되네.
어?
오빠가 방해하고 있다고.
아, 미안, 미안.
이거랑,
아, 이번에는 저기 밑에 바람을 열겠습니다. 음, 지금은 연 상태. 잘 들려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파열음 없어야 될 텐데.
안 나.
어?
깨끗하게 들려. 옛날처럼 숨소리 이런 바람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아, 그래?
응.
음, 잠깐만 아직 끊지 마봐. 지금 밑에 바람, 숨구멍을 하나 열었는데, 숨구멍 열은 상태에서도 잘 달리면서 잘 들리는지 파열음 없는지 한 번만 테스트 해야 되니까 기다려봐. 지금 초록불 바뀌었어. 기다려.
아, 시원하다, 달리니까.
위험하다, 야. 아.
잘 들리죠?
어.
네네, 잠깐만. 밑에 숨구멍 열고, 밑에 위에 하나 열고. 아, 이래도 잘 들렸으면 좋겠다. 지금은 쉴드 살짝 열고, 그다음 밑에 숨구멍도 연 상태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과연 파열음이 있을지 없을지.
야, 너 들어올 때
아,
쌀이나 갖고 들어와.
뭐라고?
쌀 갖고 와서 주방에 갖다 놓으라고.
어, 알았어.
생기기 전에.
잠깐만, 이번엔 쉴드 닫고, 어, 숨구멍만 연 상태에서 달려보고 있습니다. 아, 숨구멍 상태. 자, 다음으로 밑에 숨구멍까지 닫아볼게요.
양치 되나?
자, 숨구멍까지 닫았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어떤지, 어, 달리고 있고, 지금 속도는 팔십구 킬로미터. 목소리가, 명선아, 어, 잘 들리지?
어? 어.
어,
아까보단 목소리가 약간 좀 끊겼어, 아까.
잘, 잘 안 들려?
잘 들려.
잘 들리지? 잘 들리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목소리가 잘 녹음이 돼야 되는데, 녹음을 할 때 이게 뭐 파열음 옛날에 많이 들렸잖아, 오빠.
안 들리는데 오빠 지금 약간 뭐냐면 지하에서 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야.
어, 맞아. 원래 그래. 이게 헬멧 아니라서 그래, 이게.
어. 근데 바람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고 엄청 깨끗해.
어, 맞아, 맞아.
완전 조용하고 통하는 것 같아.
그지?
어.
어, 근데 이게, 근데 마이크를 오빠가 두 대를 설치했잖아. 지금 귀에 하나, 스피커 하나 설치했고, 하나는 지금 입 쪽에다가 설치했거든.
응.
근데 얘가 바람이 들어오면서 얘가 막 원래는 지직지직거리고 막 파열음 장난 아니었잖아.
응.
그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해야 되거든.
음.
그래서 지금 계속 대화를 하면서 어떤지를 봐야 돼. 그때 숨구멍을 열어도 되는지 아니면 쉴드를 살짝 열어도 되는지 이거를 테스트를 좀 해야 돼. 여기는 지금 베델교회입니다. 베델교회.
인터컴 실패.
자, 달리면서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쉴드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자, 바람 소리와 파열음이 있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쉴드 지금 연 상태입니다. 완전 연 상태에서 지금은 한 단만 연 상태. 예, 그 다음에 쉴드를 완전 닫은 상태. 예.
쉴드는 완전 닫은 상태고요. 어, 밑에 있는 바람 숨구멍도 지금 닫은 상태입니다. 아, 이 상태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밑에 숨구멍만 열어볼게요. 네, 지금은 숨구멍만 연 상태. 숨구멍만 연 상태에서도 어, 바람 소리나 어떤 파열음이 에, 들리는지, 에, 바람도 꽤 좀 불고 있긴 해요. 어, 이쪽은 운정, 운정 신도시 쪽이고요. 아, 저는 일산에 살고 있습니다. 아, 목소리가 잘 들어가야 되는데, 아, 운동하시는 분들 많네요. 이게 바이크 유튜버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마이크를 헬멧에 설치했을 때 이 파열음이나 바람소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 그거에 대해서 저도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티엠 공공일을 쓰고 있고, 지금 고프로 설정에서는 어, 마이크 프로로 했었어요. 어, 마이크 플러스를 했었죠. 마이크 플러스. 근데 지금 표준 마이크로 해놓은 설정 상태고, 지금 마이크를 두 대 연결했습니다. 어, 이티엠 공공일은 귀 쪽 스피커 연결했고요, 왼쪽. 그 다음에 이티엠 공공팔 마스크는 지금 입 쪽, 어, chin guard 왼쪽 밑에 안에 좀 깊숙이 넣, 넣어놨습니다. 너무 깊숙이는 아니고 그 헬멧이 살짝 튀어, 그 마이크가 살짝 튀어나오게, 예, 설치를 한 상태입니다. 밑에 지금 현재는 그 숨구멍만 열어놓은 상태고요. 어, 이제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바람소리가 얼마 들어가는지. 어, 더우니까 숨구멍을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숨, 숨구멍을 다, 다 닫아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숨구멍을 닫은 상태고요. 이제 좀 더워지겠죠? 그러나 목소리가 어떻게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열음이 좀 없어야 될 텐데, 아, 그게 좀 걱정이네요. 없었으면 좋겠다. 자, 파열음아 없어랑. 와, 공기압이 삼십오까지 올라가네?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자, 흥분하지 말고. 네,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숨구멍과 쉴드를 다 닫아놓은 상태고요. 네, 마이크 두 개를 지금 현재 테스트 중입니다. 네, 넘어가고.
많이 쳐다보세요, 사람들이. 이 바이크가 좀 크고 어, 좀 신기하다 보니까 많이 쳐다보십니다. 자, 지금은 헬멧을 완전히 연 상태고 정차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이때 뭐 파열음이나 이런 거 들리지 않겠죠. 저 사람 왜 저기다 차를 세워놨지? 아니구나. 아, 저런 분들이 있으니까 참 이 지역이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고마우신 분들. 자, 고고고. 자, 지금 쉘드 다 열어놓은 상태고 한 인칸만 열은 상태. 네, 천천히 달려보겠습니다. 만약에 파열음이 난다면 이 상태에서도 파열음이 엄청 세게 들릴 거예요, 아마. 아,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다. 라디오도 한번 틀어보겠다. 라디오를 틀었을 때 얼마큼 목소리 잘 들어가는지.
해군 교육사령부 안에 있는 교육기관입니다. 그래서
네, 지금 한 칸 쉴드를 연 상태에서 라디오 틀어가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헬멧 다 닫고 달리고 있고요. 초록불 직진. 네.
활동하시다가 이제 마지막은 인생을 해군에서 또
자, 여기서 우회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떤 강의를 주로 하셨어요?
저는 이제 저 담당이 이제 해양 안보 해군고 해양의 중요성.
음,
실제 우리나라는 바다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기는 집에 다 왔으니까 천천히.
삼면이 바다잖아요.
삼면이 바다고 우리는 영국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됩니까?
배 타거나 비행기 타거나.
둘 중에 밖에
우리는 섬나라예요, 사실.
예, 섬나라인데 예, 그런 것 같으면 우리 저 항공과 해상의 수송 분담 비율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삼삼사일을 넣었는데 왜 이렇게 타이어가 금방
분담 비율이
말하는 건 사람하고
올라가지? 공기압이?
물자하고
다 합해서 예, 바다가 훨씬 많죠.
아, 공기압이 엄청 들어가네.
훨씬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아, 그래요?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해상에 있습니다.
어,
세계적으로도 바다가 약 칠십 퍼센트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거의가 거의 구십구 점
네, 네,
배터리를 잘못, 잘못 넣어서 그런가?
팔이나 백 퍼센트입니다. 또 에너지는 백 퍼센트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우리 그 항로 길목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음,
바로 생명하고
네, 촬영을 종료하겠습니다.
피납 때 얘기 듣고 싶.
감사합니다.